아 맞아. 하려던 얘기가 뭐였냐면 그 새끼들, 우리 집에서 나와 같이 있던 권연벌레, 이 새끼들을 이제 어디에 있었는지 확인했습니다. 어디 있나 했더니 햄스터 사료에서 서식 중이더라고요. 뭔 직접 키운 건가요? 이러고 있네. 빈대 같은 건 아니고 좁쌀만한데 얘네가 뭘 하는 거냐면은, 자 어디 보자. 수명은 백 일도 채 안 됐지만 한 번에 수십 개의 알을 낳을 정도로 번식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 백 개 정도래요. 그리고 겨울잠도 잔대요. 미친 거죠. 나는 햄스터도 키우고 개코도 키우니까 차마 차갑게는 못하겠는 거예요. 겨울잠도 자니까는 얘네들이 겨울잠을 자면은 아 죽었나? 하고서 끝나는 게 아니라 봄에 이제 계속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없애야 되는 거예요. 얘네가 어디 있었나 했는데 제가 이제 개코를 키우잖아요. 이제 사육장에 이제 나무 조각 같은 걸 준단 말이에요. 이런 나무 껍데기를 이제 애들한테 넣어줘요. 근데 이거는 당연히 온라인에서 주문을 했고 깨끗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마도 나무에서 나온 것으로 추정이 됐어요. 아마 여기에 알이 있었나 봐요. 여기에서 바글바글하게 아마 나오더라고요. 아, 이 새끼구나 하면서 나무 버리고 사료 하나하나 다 까보면서 사료도 여러 개를 섞어준단 말이에요. 어, 그래가지고 좀 힘들었습니다. 일단 그래서 일 차적으로 얘네들이 있던 걸로 추정이 되는 나무랑 사료랑 그 주변에다가 이제 트랩 같은 걸 좀 설치를 해놔가지고 좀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아직 다 죽인 것 같진 않고 대략 한 삼백 마리 정도로 추정이 됩니다. 암컷이 하나라도 남아있으면은 큰일 나는 거거든요. 좀 불안해. 제일 걱정되는 게 방음부스가 천으로 된 나무예요. 아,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이게 갉아 먹으려고 하면 애들이 와가지고 갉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마음이 언짢은데 이런 거는 완전 박멸이 솔직히 아시잖아요. 힘든 거. 게다가 이제 방음부스가 있기 때문에 방음부스 때문이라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서 좀 그래! 심지어 이 새끼들 날아다녀요. 가장 마음에 안 드는 점, 기어다니는 게 아니에요. 얘네 진짜 날아다녀가지고 날아다니는 거 몇 마리 잡았었음. 모기보다는 괜찮지 않을까? 아니 모기보다 난 얘네가 더하다니까? 모기는 집 안에서 번식을 안 하잖아 웬만하면. 근데 얘네는 집 안에서 번식을 한다고. 그래가지고 아마 당분간 이 친구랑 전쟁을 치를 것 같습니다. 다행히도 제가 자는 방에선 안 나왔어요. 방음부스 방에서만 나온 걸로 보아 아마도 방음부스 방이 주요 서식처인 걸로 보이고 자는 방까지는 안 온 것 같습니다. 그래도 기분이 나쁩니다. 같이 지낸다는 게 기분이 나쁩니다.
안녕하세요. 벌레예요. 벌써 십일월이라 곧 날씨가 추워져서 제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.
다 죽여버릴 거야. 물리적 압박으로 내가 다 죽여버릴 거예요.